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주일 예배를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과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강도사님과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귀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반듯반듯 둥글둥글 예수님 마음이죠. 삐뚤빼뚤 뾰족뾰족 내 마음이죠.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조금씩 노력하면 할 수 있죠. 얼굴, 생각, 마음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요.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강도사님 시작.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자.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다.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작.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밖으로 나오시자 하늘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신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강도사님 시작. 그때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시작. 그 후 예수님께서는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아요. 오늘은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세 가지 위격이 있으시다고 우리는 배웠어요. 첫 번째 위격, 어떤 위격이죠? 맞아요. 성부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 위격은 그렇죠. 성자, 아들 하나님. 세 번째는 성령 하나님. 맞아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어요. 이, 주, 이 가운데서도 성자 하나님은 이 땅에 오신 누구시죠? 그렇죠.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신 창조의 하나님이세요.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성탄절 이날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한 여인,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셨다고 우리는 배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려고 하고 많은 또 종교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비밀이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은 사람이 사람의 능력으로는 이, 어, 발견할 수가 없고 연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것을 연구하다가 태어나는 것들이 이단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어쨌든 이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셨던 일이 무엇이냐? 어린 시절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직업을 따라 목수의 일을 하였어요. 예를 들어 목수, 뭐 나무를 만들고 뭐 책상을 만들고 하는 이런 목공, 목공 일을 하셨어요. 그러고는 그 일을 몇 년가량 하셨냐 보니까 약 삼십 년가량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그 이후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어딘가로 가셨는데 그곳은 바로 요단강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셨어요. 그 요단강에는 누가 있었는가 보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세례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례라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도록 하는 회개의 영을 이끌어내는 물로, 물 혹은 기도로 하는 하나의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영적 기도예요. 어쨌든 이 세례 요한이 받은, 하나님께 받은 사명, 사명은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를 하도록 하는 그 세례를 주는 그, 그 일을 맡았어요. 그것을 위해서 요단 광야에 있었던 세례 요한은 무엇을 먹고 살았나 보니까 메뚜기 그리고 석청이라고 하는 야생 벌꿀을 먹고 살았다고 해요.
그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였던 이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항상 이렇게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왜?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이래요. 이러한, 이러한 부르짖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왔고 세례 요한은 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전해주었어요. 그런데 이때 세례를 받으러 왔던 사람들 중에는 바리새인, 뭐 제사장 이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왔어요. 우리에게도 세례를 좀 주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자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들을 향해 임박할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나님께서는 능히 이 돌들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 너희들 속에 있는 그 회개함이 없는 그 간악한 마음을 하나님이 모르실 줄 아느냐? 오히려 그들을 향해 그렇게 정죄를 했어요. 왜? 당시 제사장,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회개시키고 백성들에게 사랑을 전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백성들을 겁주고 위협하여서 그들의 재산을 갈취했기 때문이었어요. 어쨌든 이러한 정의로운 면까지 가지고 있던 이 세례 요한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더욱더 세례 요한을 따랐고 더욱더 그를 선지자로 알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었어요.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그러자 세례 요한은 말했어요. 어, 난 세례, 나는 메시아가 아니야. 나에게 그런 말을 하지 마시오. 나는 감히 내가 말하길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묶어드리는 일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비천한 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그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셔서 많으시, 많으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고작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여러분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통해 그 뒤에 나타나실 메시아라는 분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졌고 그 기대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욱더 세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세례를 받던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세례 요한은 이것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을 향해 다가오는 발걸음이 가까워지자 세례 요한은 뭔가 낌새를 딱 채고 뒤를 돌아봤어요.
뒤를 돌아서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사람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을 외쳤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말은 곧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이 하는 이 모든 회개의 대상이 바로 저 사람입니다. 이러, 이러한 선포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가리킨 그 부분, 그 위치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런데 거기는 서른 살이 조금 안 돼 보이는 너무나도 젊은 청년 하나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말했어요. 에게게, 메시아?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어린 양이 저렇게 젊어? 에이, 세례 요한 거짓말한다. 우리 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메시아 정도 되면, 되려면은 모세와 같이 할아버지의 모습, 근엄한 모습, 어르신, 어르신의 모습이어야지 저렇게 젊은 청년? 저런 젊은 애가 메시아? 에이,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사회는 노인을 공경하고 노인의 말을 우선으로 하고 노인 제사장과 율법학자 그 중에서도 나이가 지긋하신 사람들의 말을 전적으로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자 그런데 이 젊은 청년은 그런 사람들의 말은 다 뒤로 하고 오로지 세례 요한에게만 걸어왔어요. 이윽고 세례 요한에게 딱 걸어온 이 청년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에게 세례를 주시오. 그러자 세례 요한은 손사래를 쳤어요. 아닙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처인데 어떻게 당신이 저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십니까? 저에게 세례를 주십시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체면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그 청년 앞에 무릎 꿇기 직전까지 갈 정도로 버들버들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젊은 청년이 세례 요한을 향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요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모든 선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우리 서로 이 모든 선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세례 요한은 더 이상 이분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고 명령대로 세례를 행해드렸어요. 이 세례를 받으신 분이 누구시죠? 우리 친구들이 예상하는 그분이시죠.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고 물 밖으로 이 젊은 청년이 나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그 하늘에 열린 하늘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내려오셨어요. 그리고는 그 비둘기와 같이 내려오신 성령이 그 젊은 청년, 그 젊은 청년 위에 딱 임하시며 이런, 이렇게 외치셨어요.
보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외쳤어요. 이 외침은 누구의 외침이죠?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의 외침이고 그 외침을, 그 아버지 하나님의 외침을 가지고 내려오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고 그 외침의 대상이 누구시죠? 아, 그렇죠. 바로 아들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가 바로 이 땅을 위하여서 이 땅의 모든 죄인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오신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선포적 의미의 세례였던 거예요. 그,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와 많은 사람들이 받았던 그 세례는 달랐어요. 사람들이 받은 회, 세, 세례는 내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회개의 세례였고, 예수님이 받은 세례는 이가 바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죄를 대속하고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보낸 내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니라 하는 구원자로서의 선포적 의미의 세례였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렵죠? 맞아요. 이것을 좀 더 쉽게 풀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미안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이렇게 이 귀한 세례, 이 능력의 이 너무나도 이 귀한 세례를 받은 우리 예수님, 이 이후에 어떻게 하셨을까요? 봐라, 내가 왔다. 구약에서 예언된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내가 드디어 왔다. 내 앞에 회개를 하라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은 그 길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셨는데 어디로 가셨느냐? 아무것도 없는 세례 요한이 있던 곳보다도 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깊은 광야 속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그 광야에서 무엇을 하셨냐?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사십 일간 아무것도 안 드시고 아무것도 마시지 않으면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적으로 아들로서 구원자로서의 능력이, 능력을 체험받고 채워지는 사십 일간의 일을 위하여서 그 광야로 가셨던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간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런 아주 낮고 겸손한 아주 아주 낮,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셨어요. 누굴 위해서? 강도사님과 우리 친구를 위해서. 그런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겸손하게 살고 있나요? 교만하게 살고 있나요?
우리 예수님은 아기의 모습으로, 목수의 모습으로, 사람에게 세례받는 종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께서는 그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광야로까지 가시는 겸손함의 가장 끝자리까지도 보여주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그 이후 이 광야, 광야의 겸손함을 보여주신 그 이후에는 십자가라고 하는 겸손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매일매일 놓치지 말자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살아갈 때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고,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의 그 외침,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였던 그 외침, 그러나 그 외침을 받은 그 예수님, 자신에게 외쳤던 그 사람에게까지 머리를 내어주며 세례를 해주세요, 나에게 세례를 주시오 하였던 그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셨던 우리 예수님과 같이 우리 친구들도 그 예수님의 겸손함을 본받아 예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고 내 주변의 누군가를 위하여서 나의 모든 것, 나의 것을 내어주는 그러한 겸손의 자세, 섬김의 자세를 갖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강도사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땅에 오신 겸손하신 주님에 대하여서 배워보았습니다. 주님과 같이 살기 원합니다. 주님과 같이 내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위하여서 남에게 헌신하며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가 종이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가 높아지려 할 때 주님은 우리를 낮추신다고, 낮추신다고 하는 그 말씀의 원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내 안에 주님을 높이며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자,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였던 어, 세례 요한의 고백을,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겸손과 섬김의 모습, 그 모습을 따라 말씀과 기도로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전하며 승리해요. 우리 더욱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